몇 분이었어요?
사십 분.
하, 카시오페아 나보다 에이피 낮아.
나오겠네. 나 딱 사면 나오겠네.
미드인데.
오라클 먹은 사람 있어?
잘.
좀 안 먹을게.
아, 방금 맞춰야 하나, 인피를 맞춰야 하나 고민되네, 지금.
아니, 이부씨는 왜 안 들어가 봐, 이부씨.
바람 나왔어요.
지금, 지금 타이밍 반발 맞춰. 라위 들어가는 게 훨씬.
먹, 먹자, 먹자. 카타 밑에 있다.
고고고고. 아, 이거 못 먹겠는데?
이거 어떻게 알아, 이걸?
못 먹겠는데? 못 먹...
아, 저기 와드 있네. 아,
뺏겼어.
어, 뺏김!
아!
뺏김.
큰일 났당.
싸워, 싸워.
못 싸우겠네. 여기서 막아야 돼.
가정이 무너지고, 사회가 무너지고.
어,
간다.
오케이.
아,
와, 아무것도 뭐 할 수가 없네.
타워로 들어올
방탄. 막아.
어디 가냐, 아무모.
오케이.
어, 나만 살면 되지.
구속? 달콤한데 떠나기로 해.
십육 초 후에 살아남. 이거 밀고, 딴 거 밀어야 돼. 탑이나 이런 거 밀어야 돼. 아, 아니,
밀을 수 있어. 귀는 오기 때문에.
고구마 오 초.
아닌데, 카타도 사는데. 이거 밀고 히비도 못 밀겠는데.
그럼 누가 top 밀어야지, 뭐.
고구마 사, 파타도 살았어요.
밀어야 돼. 오케이, 탑. 욕 먹고. 탑 못 밀겠다.
못 밀겠다.
너무 다 살아버렸어.
레드 있으면 레드나 먹고 가야겠네. 레드 있다. 없어? 아, 아이고.
이거 불안한데, 용?
불안해.
십을.
집이, 이렇게 모인다. 리신 잡을 수 있나?
아, 백원 없어.
애들 위에 있어.
여기 블루에 숨자.
아, 이거 헥스테크 살까? 헥스테크 필요한데. 아니, 헥스드링커.
지금 필요 없어. 그지? 필요 없어.
왜 필요 없음?
왜 필요해요, 지금.
빨리 오기나 하세요.
얘네 딜이 존나 센데.
근데 우리가 모여있으면,
그러니까 내가 살아야지, 조금이라도.
저거 버리고 차라리 벤시를 가세요.
벤시 쓰레기.
여기 오게 돼 있어.
얘네 이거 뚫는다.
아니, 온다니까, 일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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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근데 고구마가 블루 없는 거 봤다.
어, 멈췄어.
빨리 가, 빨리 가. 왜 안 가?
나 멈췄음.
지금 우리 카시 멈췄음.
아, 이거 잡으면 안 돼?
망했어. 카시 멈췄다니까. 오 대 사인데?
아, 이제, 이제 움직여, 이제 움직인다.
와, 뻘궁했다.
아, 진짜, 진짜 빨고 진짜 잘 쓰신다.
어, 카시님, 나,
궁 없어도 돼.
나야, 고구마가 계속 따라다니네.
미드가 미드. 쫓아가지 마. 미드 오라.
여기 아무마,
미드 오라고. 한 명 죽었잖아.
미드 가고 있잖아, 왜.
아무무 여기 있어요, 여기. 어.
오케이, 오케이. 상관없지만. 어차피 기안 타고 올 거야, 아무무.
미드 감,
사일런스 준비해요.
네.
가지고, 힘들죠?
여기다 난 저기 진짜 깜짝 놀랐잖아. 지금 미니어 보고 바로 왔잖아.
<laughs> 아씨.
나 궁 이십오 초 남았어.
그러면 여기서 그냥 버티다가, 아,
지금 다 살아났는데?
본 막자? 빠지고 본 막자.
내가 여기 있잖아.
레드랑 블루 빨리 드세요.
있어봐, 나 void 나온다. 이거 두 마리 잡으면.
뭐 보이질 않으니 뭐 어디 가야 돼, 이거. bottom 가야 하나? bottom 가죠? 얘들 위에 있네.
애들 다 밀어봐.
곧 밀고 있어. 나 void 맞추고 바로 밑으로 갈게.
음, 음.
보스로 다 가, 보스로.
어, 어, 어.
예.
이거 무슨 노래?
왜요?
그, 지금 방송 나온 노래.
조민의 노래인데. 존나 좋음? 나 군대 있을 때 존나 듣던 노랜데. 아직 좀 천천히.
아니요, 그냥 노래가, 노래가 신기해서.
아직 나 안 갔어.
근데 얘네 안 나올 것 같은데?
안으로 들어가면 되지.
아, 이거.
안 되겠다. 아, 이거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오잖아. 여기서 싸워.
빼야 돼, 빼야 돼.
나 궁 썼다.
아, 고고고.
이겼어. 싸움 이겼어.
그냥.
그냥 mid 털어.
내가 없지? 내가, 내가 다 잡았는데.
이네 무시하고.
<laughs> 제가, 제가 두 명 잡고 님이 두 명 잡은 것 같아.
당연하죠. 딜러가 다 잡아야지.
이번에 궁이 다 잘 들어갔어. 사실도 궁도 잘 들어갔어.
나 쌀 끊었어.
예, 잘했어요, 잘했어요.
예, 잘했어요, 잘했어요, 보령님.
잘했어요, 잘했어요.
잘했어요.
멋있다.
아, 사이, 아니, 안 끄는 것 같은데, 가타. 계속 끄는 거
안 끊었어.
아, 끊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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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겼어.
한, 아, 알았어요. 끄는, 끊었어요. 맞아요.
그러니까 돌자마자 끄는 건 아니. 근데 끊었어.
맞아. 잘했어요. 안 그랬으면 죽었을 거야, 아마. 아니야, 안 했으면 내가 죽었지, 그래.
자러 가야겠다. 한심해. 족다 힘들다 진짜. 블루를.